네, 쁘띠메종에서 저희가 구입한 물건인데요. 개봉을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성품은 되게 간단하네요. 이렇게 폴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천, 그리고 이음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제품은 바로 노르텐 키즈 텐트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프레임에 이 연결 엘보를 껴서 삼각 텐트를 만드는 건데요. 그래서 이 텐트가 소비자가가 20만원 정도대로 아마 책정이 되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저희는 8만원에 베페 특가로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 4개의 프레임을 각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를 씌운 다음에 고정만 하면은 완성이 되는 아주 간단한 텐트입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약간 정사각형인가 보네. 그래서 일단은 4개의 프레임을 연결해서 바닥면을 만듭니다.
거의 이서 방 하나 얻어서 나가서 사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 텐트를 치게 됩니다. 우선은 네 귀퉁이에 이렇게 줄이 있어서 사선으로 모두 다 연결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옆면은 부직포가 있어서 부직포로, 네?
엄청 많이 해야 되네.
거의 군대에서 그 천막 치는 거.
사령부 여기다 차리는 거 아니야?
어?
야전 사령부?
진짜 이 손에 집들이 해야겠는데?
그래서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이렇게 안에 끈이 안과 밖에 있어서 입구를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옆면에는 창문이 있어서 창문도 앞문처럼.
돌돌 말아주시면 되나?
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조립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 있고 옆에 창문 양쪽에 있고 문도 앞뒤로 있습니다. 이서가 이제 쓰기 전에 한번 싹 소독을 하고 이 텐트도 한번 빨아가지고 좀 더 위생적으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보았고요. 그래서 사이즈 같은 거를 대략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어디다 설치를 할지 이거 좀 더 꾸밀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가 왔는데 쁘띠 메종에서 파는 상품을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그거 이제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선물은 무엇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건 텐트 제품처럼 이음부가 있네요. 그리고 다양한 크기의 폴대들이 있습니다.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은 하우스 키즈 옷장 제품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프레임 18개와 연결 엘보 12개가 들어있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각 엘보를 끼고요. 빨간 색깔을 낍니다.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색깔별로 돼 있어서 어떤 색깔을 이용해서 껴야 되는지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빨간색과 노란색 그리고 파란 색깔로 기둥을 세운 다음에 이렇게 색깔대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옷걸이를 만들었고 옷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는 옷장이 됐습니다. 여기 천 같은 것도 올려서 이쁘게 장식을 하면 더욱더 이쁜 옷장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옷도 꽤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이게 플라스틱 알루미늄 재질이라서 무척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떤 식으로 저희가 데코레이션을 해서 느낌을 낼 수 있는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쁘게 옷을 입고 있어요.
그래서 좋아? 한번 사진 찍어보자. 어짜. 사진 찍어보자.
여기 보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여기 보세요.
잘했네.
에, 치마 보인다.
아, 이렇게 하면 꽁꽁. <laughs> 이거는 이제 저희가 꾸민 겁니다. 프레임에 이렇게 나뭇잎 데코레이션이랑 그리고 이서 이름 레터링을 만들었고요.
아빠 생일 때 썼던 거.
그리고 이서는 기념 촬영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서 완전 옷장 사진 모델이야? 스마트 스토어 같다. 스마트 스토어.
응. 장사하는 것 같아.
<laughs> 엄마가 이렇게 이쁘게 꾸며서 프레임일 때보다 훨씬 느낌이 살아나네요. 그래서 이 흰색 프레임에 와이프가 이런 나무, 줄기, 꽃, 그리고 이렇게 불도 들어옵니다.
잘했네, 이서. 응. 이거 앞치마로도 쓸 수 있다, 이서야.
그리고 이거도 와이프가 만든 레터링 이서 아주
이서 예쁘다.
잘 만들었어요.
가자.
위에 조명도 달았고요. 밑에는 매트도 그냥 깔아놨습니다. 짜란! 네, 저희가 여기 조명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서의 텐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들어가서 놀아봐. 아빠 같이 가자고? 아, 참. 아, 참. 에?
아빠 들어가니까 편하다.
에?
응.
이서율 갇혔어. 이서율 갇혔어.
까꿍.
<laughs>
까꿍. 침 나온다. 그 너무 신났을 때 침 나오는데. 까꿍.
네, 이렇게 어른이 앉아 있어도 머리가 천장에 안 닿아요.
까꿍.
<laughs> 그래서 이서는 이렇게 안에서 놀고 있어요. <laughs>
정이서.
정이서.
이서야, 여기 창문 봐봐라. 위에 불도 나오지? 아기 텐트랑 옷장이랑 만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에 텐트와 옷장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서도 안녕 해줘. 빠빠이. 안녕 해줘. 안녕. 안녕.
바이바이.
빠빠이.
바이바이.
<laughs> 이서 빠빠이 해줘. 빠빠이.
바이바이.
너무 좋다.